상성상 우위인 줄 알았던 레이커스에게 뼈아픈 이 연패를 당한 데 이어 이십 점의 리드를 잡았던 피닉스전의 선충격에 대역전패를 내주며 시즌 개막 이후 최대 위기에 빠져있는 클리퍼스가 어려운 back-to-back 일정으로 디트로이트를 만났습니다. 최근 십 승 일 패를 기록 중인 디트로이트의 상승세를 감안할 때 여러 선수들이 결장한 클리퍼스의 열세가 예상되었는데요. 그런데 시작부터 경기 양상은 예측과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어제 이미 삼십팔 분을 소화한 제임스 하든의 슛감은 좋아 보였고 슈퍼스타로 성장 중인 케이드 커닝햄도 가볍게 첫 득점을 올리더니 이번엔 spin move에 이은 화려한 속공 마무리를 선보였으나 커닝햄의 활약에 자극을 받았는지 하든도 깔끔한 floater를 시전합니다. 벌써부터 하든과 커닝햄의 에이스 대결이 흥미로운데요.
Oh, Harden picked up by Cunningham. Step back three, leaning into it. Oh, he knocks it down. That's ten first quarter points for James Harden.
I tell you, it's amazing.
커닝햄과의 matchup을 가볍게 step back 삼 점으로 마무리한 하든은 커닝햄이 서서히 크리스던의 수비에 고전하는 사이 곧바로 상대를 분통 터지게 하는 삼 점 파울을 뜯어내었죠. 야투와 파울 획득이 모두 되는 하든은 부담스런 존재였고 심상찮은 컨디션을 과시하던 하든은 슈로더의 끈덕진 수비에도 혼자 볼을 몰고 나가 또 하나의 floater를 올려놓더니 한 쿼터에만 두 번의 삼 점 파울을 얻는 데 성공합니다. 빈티지 하든의 갑작스런 등장은 원정팀에게 당혹스러웠죠. 최근 그의 길었던 부진을 감안하면 더욱 놀라운 일이었고 지난 시즌 대비 가장 성적이 올라간 팀인 디트로이트는 벤치에서 나온 데니스 슈로더의 득점 지원을 내세웠으나 출발이 좋았던 커닝햄이 조금씩 주춤한 건 분명 고민이었고 하든의 패스 게임마저 보탠 홈팀은 코트 주도권을 사수합니다. 물론 오늘 하든의 진짜 가치는 패스만이 아니었으니
They've been scoring about sixty points in the paint, already with eighteen.
Harden. Harden looks at a double team, steps back, creates space to three again. Oh! Take us to church. Third.
쿼터 막판을 back-to-back 삼 점으로 장식한 털신의 퍼포먼스 속에 열세라는 예측과 달리 클리퍼스는 일 쿼터를 앞서 나갑니다. 제임스 하든 하나로 정리할 수 있는 서로의 첫 쿼터였죠. 그런데 털신의 폭격에도 사실 두 팀의 격차는 크지 않았고 트레이드로 영입된 이후 가장 활발한 모습을 보이던 슈로더는 스페인 pick and roll을 통해 스튜어트의 오픈 덩크를 만들어주더니 그의 계속된 패스 플레이는 팀에서 기대한 모습이었습니다. 덕분에 디트로이트는 벤치 구간에서 거의 다 따라붙는데요. 일 쿼터 후반에 주춤했던 커닝햄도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고 수비수를 뒤에 붙이고 절묘한 레이업을 올려놓은 커닝햄은 결과적으로 전반전에 자신의 이름값을 보여줍니다. 몇 분 만에 불안했던 리드폭을 까먹은 홈팀 클리퍼스는 상대적으로 사이즈 우위에 있는 주바치의 골밑 공격과 휴식을 마친 제임스 하든의 step back 점퍼로 달아났지만 이미 코트 분위기는 디트로이트에게 넘어간 느낌이었죠. 조금씩 주전들의 대거 결장이 느껴지는 상황. 게다가 커닝햄만큼이나 강한 존재감을 과시하던 슈로더가 전반에만 십오 점을 올리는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쳐주면서 제임스 하든의 엄청난 득점 페이스에도 불구하고
To the elbow, sends it, scores it.
커닝햄과 슈로더가 동시에 폭발한 원정팀은 스코어를 뒤집습니다. 클리퍼스 입장에선 어제 경기가 생각나는 순간이었고 특히 paint zone 득점에서의 차이가 꽤나 심각했죠. 분명 코트 흐름은 홈팀이 내준 모양새였는데요. matchup이 하든으로 바뀐 걸 활용한 커닝햄이 step back 점퍼에 이어 이번엔 간결한 아울렛 패스로 아사르 탐슨의 속공 덩크를 만듭니다. 다만 케이드 커닝햄의 에이스 모드가 있었음에도 paint zone 득점 대결에서 밀렸던 클리퍼스도 주바치를 활용하며 치열했던 득점 공방전에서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접전을 유지하던 디트로이트에게 악재가 닥쳤으니 바로 식스맨상 후보인 말릭 비즐리의 갑작스런 야투 난조였죠. 거의 상수에 가깝던 그의 외곽 부진은 예상 밖이었고 커닝햄에게 몇 번 당했던 하든이 응수하는 삼 점을 터트리더니 자존심이 상한 커닝햄도 맞불을 놓는 속공 덩크를 꽂습니다. 그러나 원정팀 선수들의 삼 점 이슈는 생각보다 심각했고 여러 선수들이 득점에 가담한 홈팀은 리드를 가져왔죠. 물론 여전히 서로의 차이는 그리 크게 벌어지진 않았는데요. 파이널 쿼터로 가기 전에 리드를 잡으려는 두 팀의 혈투는 대단했고 제임스 하든과 케이드 커닝햄의 농구도사 showdown 속에 시종일관 뜨겁던 제임스 하든의 driving 레이업이 메이드되며 어렵게나마 클리퍼스는 이 점 앞서고 파이널 쿼터를 맞습니다. 아무래도 경기 승패는 마지막까지 가봐야 나오겠네요. 이비카 주바치가 paint zone을 정상화시킨 홈팀 클리퍼스는 second blocker가 없는 상대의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들었지만 후반전에 좋지 않았던 원정팀의 삼 점 성공률도 서서히 올라왔고 하든에 가려졌을 뿐 오늘 커닝햄의 퍼포먼스도 인상적이었죠. 커닝햄 제어가 쉽지 않던 클리퍼스는 결국 역전을 허용했고 어쩌면 서로의 승부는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game changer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에서 나온 보그단 보그다노비치의 back-to-back 삼 점은 타이밍상 커 보였고 이는 하든과 주바치만 볼 수 없는 클리퍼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게다가 그의 임팩트는 공격에서만 나온 게 아니었으니
Offensive foul, we're going the other way.
보그다노비치는 곧바로 상대의 턴오버까지 유도해냈죠. 한 possession이 아쉬운 시점이었기에 그의 공수공헌은 놀라웠고
To put him in these actions where he's gonna be most successful.
Harden the finish! Oh my goodness!
여기서 나온 제임스 하든의 덩크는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이로써 하든은 오늘 경기 사십 점 고지를 눈앞에 두었죠. 물론 갑자기 밀린 디트로이트에게도 충분한 시간이 있었지만 타임 이후 케이드 커닝햄이 크리스 던에게 스틸을 당한 반면 제임스 하든의 floater는 홈팀의 리드폭을 더욱 벌려줍니다. 그러자 디트로이트도 오늘 역할을 못해주던 비즐리의 삼 점과 커닝햄과 원투펀치를 결성한 슈로더의 외곽포를 보태며 자신들이 괜히 상승세인 팀이 아님을 증명하는데요.
Harden the three. Yes! Harden with forty-three! And the
그러나 정상화를 위해 털창섭이 step back 삼 점을 성공시킨 사이 아사르 탐슨은 당황했는지 혼자서 볼을 흘리고 맙니다. 승부처의 세밀함에서 디트로이트가 밀리는 느낌이네요.
fourteen fouls by the Clippers.
Harden off the window and in. Oh, he's taking a walk with the basketball gods.
곧이어 나온 하든의 floater는 상대의 사기를 상당히 떨어뜨립니다. 이 무렵 그는 클리퍼스 이적 이후 최다 득점을 기록한 상태였고 아직 기회가 있었음에도 디트로이트는 커닝햄의 floater 실패와 결과적으로 부진에서 탈출하지 못한 비즐리의 얕은 안조로 더 이상의 의미 있는 추격을 하지 못합니다. 이 와중에 하든의 털을 건드리며 쓸데없는 파울을 한 커닝햄은 그래도 마지막까지 고군분투하는 모습은 보여주었으나 종료 일 분 전에 나온 크리스 던의 기가 막힌 스틸 장면은 디트로이트의 아주 작은 가능성을 삭제하는 플레이였죠. 이제 남은 관심사는 승패보다는 하든의 오십 득점 달성 여부였고 경기 막판에 아사르 탐슨이 굳이 안 해도 될 파울을 저지르면서 제임스 하든은 기어이 오십 득점 고지를 점령합니다. 커닝햄과 하든의 농구도사 대결은 팬들의 눈을 즐겁게 했지만 오늘의 승자는 빈티지 모드를 가동한 제임스 하든이었고 그는 무려 육 년 만에 오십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직전 이십 점 차 우위를 지키지 못하고 역전패를 당한 데 이어 오늘 여러 주전들이 빠졌기에 클리퍼스가 매우 불리해 보였으나 우리가 잠시 잊고 있던 한 가지 사실이 있었으니 제임스 하든은 독박 농구에 누구보다 진심인 선수였습니다.
There's been so much talk about how do we get him some rest? You've carried such a heavy load this season.
I rest when the season over with. I rest when the season over with.